안녕하세요, Raycat입니다. 오늘은 제가 충북 괴산군에 드론을 날리러 갔다가 발견한 재미있는 곳을 잠깐 보여드릴까 합니다. 여기는 문광저수지라고 충북 괴산군에 있는 벼연구원 옆에 있는 곳입니다. 한참 이렇게 드론을 날리다가 날씨가 좋아서 이날은 계속 드론 배터리를 충전해 가면서 날렸는데 풍경이 참 좋죠. 문광저수지 위를 날다가 논 위를 비행하는데 한쪽 편에 갑자기 조금 이상한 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비행 중에. 그래서 드론을 돌려보니까 논 위에 저렇게 그림이 있습니다. 이게 뭘까 싶어서 드론을 그쪽으로 비행해 봤는데 가까이 가보니 여기도 논입니다. 논 위에 돼지가 그려져 있고 유기농 괴산이라는 글자가 눈에 들어오는데 벼로 만든 이게 그림입니다. 이게 신기하죠. 논 한쪽이 완전히 그림처럼, 페루에 가면 나스카라고 평원에 그려진 불가사의한 <laughs> 그림하고는 차이가 있지만 어쨌든 이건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그림입니다. 이게 뭘까 저도 궁금해서 한번 가보니까 팻말이 있는데 백도, 황도, 자도, 적도, 대보벼라는 품종으로 심어서 만든 그림이라고 합니다. 되게 신기하죠?
신기해서 한번 저공 비행을 해봤습니다. 논 쪽으로 바짝 한번 붙여봤습니다. 바짝 붙여보니까 색칠을 칠한 게 아니고 모두 벼입니다. 벼 컬러가 다른데 이게 벼 품종에 따라서 색깔이 다르다고 합니다. 괴산에서만 볼 수 있는 좀 특이한 풍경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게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또 다른 곳에 또 있습니다. 이건 황금돼지해라서 황금돼지를 그린 것이라고 합니다. 팻말에 보니까 또 다른 곳에 있어서 드론을 그쪽으로 또 비행을 해봤습니다. 땅에서 보면 모르지만 하늘에서 보면 확실히 그림이 잘 보입니다. 사물놀이를 하는 것 같은데 밑에 글자가 있고 유기농 페스티벌이라는 글자가 보이죠. 이것도 역시 같은 품종의 벼인데 벼가 색깔이 다른데 처음 심을 때 이렇게 심어서 그림을 만들어 둔 것이라고 합니다. 가을 추수 거지가 끝날 때까지는 이 그림이 유지된다고 합니다. 멀리서 봤을 땐 누가 땅을 팠나 했는데 저게 색깔이 다른 벼를 저렇게 심어서 처음 그림으로 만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